와, 너무 더운데?
그래. 저 엄마도 지금 옷 젖어가. 바뀐 거 아니야? 민서가 들고 오고 이선이가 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<laughs> 아휴, 명절날에도 일을 해야 되네.
선글라스 쓸까?
선글라스.
어? 선글라스 끼고 해야지. 아이. 난 됐어.
<laughs> 아, 손 찍어주는 거야. 영광에 손 찍어주는 거야. 우리 늦동이는 안 일어나네. <laughs> 지금 시, 시간이 몇 시인데 안 일어나는 거. 깨 좀 나오나?
응.
많이 나와?
저기서 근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떨어져서 오는 것 같은데?
그래? 깨 너무 늦게 베가지고 밭에 진짜 많이 쏟아졌어. 저희는
아, 여기도 떨어지네.
추석 전날도 일을 해요.
현아, 여기도, 여기, 여기도, 위에도.
할 일이 많아가지고 애들이 좀
응, 위에도 했어.
도와줘야 돼서. 아빠는 진두지휘 잘 하시고 나는 고추밭, 들깨밭 약 주러 가야 돼.
갔다 오세요.
어?
갔다 오세요.
갔다 오세요. 우리 큰아들 지금 자다가 지금 불려나와가지고 비몽사몽으로 지금 일하고 있네. <laughs>
여기는
아, 모기가 너무 많다. 계란판을 진작에 샀어야 되는데.
응.
아, 날씨가 흐리니까 또, 또 걱정이야.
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겠는데?
그래, 많이 쏟아졌어.
그래도 한 아름 정도 나올 줄 알았더니.
에? 한 말?
응.
한 마리. 이거, 이거 가지고 한 마리 어떻게 나와.
안 나올까?
왜 내년에 더 많이 져볼까?
힘들어.
아니, 자기야.
조금만 더.
참깨 이거 내가 심고, 밥 만들기도 내가 하고, 내가 심고, 내가 베고, 내가 다 했는데 뭐가 힘들다는 거야?
이거 봐. 이것 때문에 다쳤는데. 응?
아니, 깨 베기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하지.
이것 때문에 다쳤는데.
왜 손을. <laughs>
이것을 왜 이렇게 배가 뜨거워?
그거, 그거 하나 시켰다고 손에다가 이렇게 화풀이를 하면 되나? 응? 참깨 농사 때, 참깨 농사, 와.
아, 또 퇴근 깨끗이 들어서는 거 봐라.
야, 야, 지금도,
자기야,
아, 벌레가 많네. 이거 배놓은 지가 오래됐는데. 응?
벌레 엄청 많아.
어, 벌레가 많네.
곤충이 같은 거 막 기어다녀.
원래
그럼 거기, 지금 거기 붙어가지고 즙을 빨아먹는 걸까? 뭐 이렇게 많지? 응.
다 놀리지 마.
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해줘?
나 분명 말했다.
모자이크 처리해줘?
하는 거지.
신고할 거야.
신고할 거야?
더 들어가서 해. 다 떨어진다.
나 똑같은.
어. 피하고.
이 부스러기가 엄청나.
그렇지. 이거 나중에 다 골라내야 돼. 지금 또 털어만 놓고 나중에 이제 저 망이 있어.
음.
걸러내는 망이 있어. 그걸로 또 한 번씩 해야 돼. 아무튼 엄마는 약주로 간다. 열심히 털어봐.